오후 세 시 홈페이지에 푸시캣님이 남겨주신 사연이 있습니다. 자, 문지은님 안녕하시죠? 사월도 이제 이틀 남겨놓고 있네요. 저희 집 넝쿨 장미는 아마도 오월 초쯤이면 피일 준비로 작은 꽃봉오리를 맺고 있답니다. 다름이 아니라 모레 사월 삼십일 목요일이 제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이거든요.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와 함께 음악 신청해도 되겠는지요? 언제나 사랑으로 감싸주던 친구, 늘 마음은 한결같음으로 사랑하고 있을 우정을 느끼면서 그 친구의 미소가 생각나는 날, 오늘 그 친구의 생일을 축하하며 언젠가 써두었던 편지를 보내봅니다. 같이 듣고 싶은 음악은요, 조지 베이커의 I've been away too long 듣고 싶습니다. 제 친구 Connie, 그리고 정아, 금이 은주님, 킴벌리님, 문지윤님, 그리고 애청자 여러분과 함께 듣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긴 글을 올려주셨는데요. 어, 푸시케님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푸시케님의 사연과 신청곡 오랫동안 제가 기다려왔습니다. 아침 프로그램 이향숙의 세상의 모든 아침에 정말 많은 글을 보내주시고 계시는 애청자시잖아요. 어, 저희 방송국에서도요, 이 푸시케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저희 방송국 안에서는 참 유명인이시랍니다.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마음껏 사연 주시고요. 신청곡도 보내주십시오. 시간이 되는 대로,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자, 오늘 친구 Connie님에게 사연 주시는 거, 어, 주신 사연 저희가 소개해드리고요. 어, 오늘이 생일이시래요. 그 화요일 날 사연을 올려주셨고 오늘이 생일이시라고 하는데 생일 사연 편지 써러 오신 거 지금 저와 함께 하시도록 할게요. 가까이 있어도 또 보고 싶은 내 친구 Connie에게. 벌써 몇 년째 같이 했다는 우리의 햇수가 벌써 이렇게 된 거지. 한 해 한 해 두터워지는 우정의 두께가 더 커지고 있다고 믿는 거, 나 혼자만 하는 환상은 아니겠지? 힘들거나 기쁘거나 슬픔도 즐거움도 서로 나누어 가질 수 있는 사이. 장점을 보고 친하기보다는 단점도 감싸 안아주며 사랑할 수 있는 사이가 우리겠지. 화려하게 불붙었다 빨리 꺼지는 그런 사이보다는 은근히 때로 얼어붙었던 가슴을 서서히 녹여주는 벽난로 같은 사이이고 싶어.
어느 시인의 시에서 말했듯이 흔들리며 피는 꽃처럼 때로는 우리도 바람에 흔들리는 삶의 굴곡이 있어도 서로 기댈 수 있는 따뜻한 가슴이 되는 사이였으면 해. 때론 비에 젖어도 다시 젖은 비 때문에 더 예쁘게 피어나는 꽃처럼 실수와 실망 또는 어떤 일로 비에 흠뻑 젖은 굳은 서로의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말없이 이유를 막론하고 입은 옷 벗어 물기 빨려주며 보듬어 안아줄 수 있는 따뜻한 사랑의 사이였으면 해. 아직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 산 게 아니지만 서로의 삶을 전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걸 누군가가 이야기했던가. 우리가 늘 서로의 삶을 같이 겪으며 나이 들어간다는 것은 서로의 삶을 다 안다는 것보다는 내가 그대의 삶을, 그대가 내 삶을 이해해준다는 것이 아닐까? 난 유난히 어릴 때부터 이 이해라는 말이 좋은 건 왜였을까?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누군가를 내게 꿰어 맞추기보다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대로를 이해하고 싶어지는 거. 그런 거 있잖아, 왜. 서로에게 익숙해지는 것이 서로에 대해 파헤쳐 이것저것 아는 것보다도 기쁘면 기쁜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힘들면 힘든 대로, 아프면 아픈 대로 그 상태를 두 눈 들어 봐주며 두 팔 벌려 그냥 그 상태를 안아주는 것. 그게 이해라는 것이라고 생각해. 알고 보면 삶을 이해하는 사람들만이 그 사람이 살아온 만큼의 인생을 피력할 수 있듯이 글로든 그림으로든 음악으로든 무엇으로든 말이야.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아마도 진정한 삶을 이야기할 자격이 있지 않을까? 그 사람이 그대이며 나였으면 좋겠다. 아마도 그래서 오랜 연륜으로 나이든 사람들의 모습에서 어떤 삶이든 이해해주는 배려가 보이고 인간 본성의 약하고 착한 것들을 볼 수 있기에 진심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용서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아파본 사람이 아픈 사람의 심정을 알듯이 슬프고 아픈 그대의 모습이 있다 해도 또는 내 아픈 상처의 모습을 보며 그것을 서로 같이 아파할 수 있다고 감히 이야기하는 내가 겸손하지 않은 걸까? 그렇지만 진심이야. 난 모든 사람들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싶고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고 싶어.
언젠가 어렸을 적 유난히 아이를 좋아하는 나를 보고 어떤 친구가 그러더라고. 정말 코 올리기 아기도 이쁜 거냐고. 그런데 난 정말 그 아기가 아이라서 자체라 그 모습 그대로 예뻤거든. 또 어떤 땐 모든 세상의 것들이 아름답다고 아름다움 자체로 감탄을 많이 하는 나를 보고도 정말 아름다우냐고 묻는 친구들이 생각나기도 하네. 모든 건 차고 넘친다고 했던가? 사랑이란 그런 것이겠지? 있는 그대로의 그대 모습 그대로를 이해하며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그대가 오늘 더 많이 보고 싶다, 친구야. 그대에겐 죽어도 변하지 않으려는 그 무엇인가가 있다고 누가 그러더라. 아마도 그게 여자라는 본능이 아닐까 싶어. 친구야, 사랑해. 내 그리움과 함께 그대가 늘 좋아하던 음악 함께 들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언젠가 동네 어귀를 노래가 좋아 끝날 때까지 마냥 돌기만 했던 그때, 그런 날이 우리의 우정의 두께이길 바래. 진짜 여자이고 싶어하는 사랑하는 친구야, 늘 그렇게 그 자리에 그 모습 그대로 내 친구로 있어줄 수 있는 거지? 오늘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모쪼록 근사하고 멋진 생일이 되길 바랄게. Happy birthday to you, Connie. 이천구 년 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오후 캐서린에서 프시케 드림. 네, 푸시케님 사연 잘 받았습니다. 친구분 Connie님, 저도 진심으로 생일 축하드릴게요. 아마 사연 함께하신 청취자분들도 Connie님에게 진심 어린 생일 축하 인사드릴 거라고 믿습니다. 푸시케님도 Connie님도 참 부럽네요. 이런 우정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니요. 제가 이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여러 번 방송 통해 이야기 드린 것 같은데 이민 생활에서 진짜 마음 터놓을 수 있는 친구 사귀는 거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옛 친구들 그리워지고 눈물 나고 그럴 때도 있거든요. 오늘 푸시케님 글 읽다 보니까 저도 저를 숨기지 않고 보여줄 수 있었던 어, 그런 친구들 다시 기억납니다. 이곳 애틀란타에서도요, 그럴 수 있는 친구들 많이 사귀, 사귀어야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자, 긴 사연과 함께 했고요. 또 Connie님 생일 축하, 축하곡 저희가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푸시케님의 신청곡이었죠. 조니 베이, 조지 베이커의 I've been away too long 함께 듣겠습니다.